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지금 저녁을 맞이해서 칠봉이가 현대차를 가지고 왔습니다. 왜냐? 내일 장대양봉 미친 폭등이 올 종목이니까 지금 이십팔만 원, 내일 삼십만 원 돌파 예언을 해드리는 거야. 무조건 내일 당장 시장이 시작하자마자 쓸어 담으세요. 인생을 거세요. 빤스까지 팔아가지고 사세요. 확실히 폭등월 칠봉이의 신들린 예언을 공개를 해드립니다. 마찬가지로 현대차가 오늘장에 십오 퍼센트 엄청난 시세가 분출이 됐습니다. 자, 주가를 조금 길게 보면은 강하게 올랐던 이십구만 원까지 올라갔던 현대차가 마찬가지로 주가가 쭉 빠졌지요. 바닥을 다지고 상방으로 올리면서 일 차적인 딱 이 박스권을 마찬가지 매물대를 딱 소화를 끝냈어. 요것을. 그러다가 이 차적인 이 매물대까지 소화가 끝나고 삼 차적인 이제 전고점을 뚫으러 가는 이 의미 있는 장대 양봉이 도출이 되면서 지금 분봉상 차트를 보세요. 갑자기 어떻게 되는 거니까 쭉쭉 가는 거야. 이것이 바로 왜 그런 거야. 칠봉이가 요렇게럼 자 어떻게 됐습니까? 한미 정상회담이 협상이 타결이 되었습니다. 실시간으로. 그러니 지금 속보로서 대통령실에서 미국 관세와의 관세 협상 세부 내용의 합의를 끝냈다. 그러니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요렇게럼 이제 한미 조선 협력까지도 마찬가지로 한미 정상회담에 한미 정상회담에 이제 잠수함 도입 협의까지도 끝났고 마찬가지로 이제 끝났다. 완벽하게 트럼프가 한국에 왔고 완벽한 선물을 주었고 이에 따라서 현대차라는 이 종목이 가장 큰 수혜를 받으면서 지금 이렇게 분봉상 엄청난 폭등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요걸 한번 딱 보세요. 우리 디에스경제 속보 채널에서 칠봉이가 어제 뭐라고 말씀드렸어? 두산 그룹주 어제 딱 일 일 전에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퓨얼셀 마찬가지로 일 위 지주사인 두산과 두산 우량주까지도 완벽한 시세를 보여줄 장대 양봉이 나올 것이다. 당장 사라 어제자로서 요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대한전선도 어제자로서 무조건 당장 사라 말씀드렸어. 두산 에너빌리티 어제자로 무조건 사라. 큰 거 한 방 바로 내일이다. 이렇게 일 일 전에 신들린 예언을 해드렸습니다. 우리 기술도 마찬가지고 이랬던 종목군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어제 바로 말씀드린 종목군들 두산 에너빌리티 엄청난 시세가 도출이 되면서 오늘 역사적 신고가 왔지요. 두산도 완벽한 폭등이 오면서 마찬가지로 두산이 구십구만 팔천 원까지 십삼 퍼센트가 올랐지요. 두산 우도 마찬가지로 이늘 전고점을 딱 뚫어버리면서 오늘자로 어떻게 됐습니까? 엄청난 장대 양봉. 두산 퓨얼셀도 어제와 더불어 오늘까지도 엄청난 시세 나타났습니다. 그러니 인생을 걸어도 된다. 분명히 말씀드렸어. 전력설비도 마찬가지, 원전도 마찬가지, 반도체 로봇까지도. 그러면서도 칠봉이가 지금 현대차를 딱 추천을 드리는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잘 보세요. 주봉상 차트를 보더라도 지금 오일선을 타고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종목군들이 마찬가지로 일전에도 올라갔다 하면 강하게 올라가는 종목이야. 마찬가지로 올라갔다가 이거 딱 돌파했어. 이 차 매물대 소화했어. 삼 차까지도 딱 이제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시세 나오면 어떻게 된다고? 위로 폭발하는 시세가 도출이 된다고. 그러니 일 차적인 상승 떨어졌다 삼각수렴 후 지지 후 상방으로 돌리는 지금이 완벽한 현대차의 맥점이라고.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현대차 이런 것을 지금 바로 당장 이거 상상 초월한다. 지금이라도 사라. 이 글이 앞으로 계속 올라올 것이다. 그러면서도 관세 공부자료까지 딱 올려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자동차 및 부품관세는 십오 퍼센트로 인하하고 떨어진단 말 아니야. 상호관세는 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유지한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대미투자 금융 협력을 하고 조선산업 협력하고 마찬가지로 이제 어려운 일이 있으면 서로 언제든지 연락해라. 이렇게 나타나면서 자, 선물 보따리를 땅땅 주었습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현대차가 딱 어떻게 폭등을 하는 거야. 소리 질러야 되는 거야. 어? 그러니 마찬가지로 관세 담판 최대 수혜자가 현대차 아니야. 새벽에 두 시에 올려드렸어요. 오전 두 시 새벽에, 오늘자 새벽에, 아침 되기 전에 어제 새벽에. 그러면서도 트럼프 김해공항에서 춤출까? 이제 관세 담판 짓는다. 김정은이 원하면 바로 간다. 한국 방문해서 무엇을 할까? 조선소 방문 촉각이 될까? 엄청나게 궁금하셨지요. 그러면서 현대차를 딱 언제야? 바로 새벽 두 시에, 새벽 두 시에 말씀드렸잖아. 어떻게 되는 차트다. 자, 변곡맥점이 나타난다. 화살표를 그려놨다. 그러면서도 이십오만 천오백 원에 이렇게 땅땅 말씀드렸던 현대차가 어떻게 됐습니까? 마찬가지로 지금 장대양봉이 나타나면서 이십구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니 마찬가지로 코스피 사천 시대 현대차만 안 갔잖아. 이익이 떨어진 것도 아닌데 요거 발목 잡아서 못 갔던 거 아니야. 그러니까 바로 고무줄 튕기듯이 올라갈 수 있었던 거지. 두두두 빵빵빵. 그러니 조선협력, 원전협력, 에너지협력 이런 걸로 얻어내는 카드가 자동차 관세 협상 아닙니까? 저거 해줄 테니까 자동차 팔게 해달라고. 그러니 칠봉이가 현대차를 오늘장으로서 관세 합의 수혜주다. 하지만 오, 몇 시에 드렸습니까? 오전 아홉 시 반에 드렸어. 아홉 시 반에 드렸다고. 그러면서도 마찬가지로 분봉상 차트를 보시라고요. 오전 아홉 시 반에 어땠습니까? 마찬가지로 큰 의미 있는 상승이 없었다가 지금 딱 발표 나고 나서 이런 장대 양봉이 딱 도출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 마찬가지로 우리 구독자가 괜히 이만 이천구백여 명이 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칠봉이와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됩니다. 갈 종목이니까 미리 딱 알려드리잖아. 그러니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이 가능한 링크를 바로바로 보내드립니다. 구독자가 증명이 되잖아. 대한민국 일 등 아닙니까? 우리 가족분들, 우리 구독자가 이렇그런 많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드릴 수가 없어요. 잘못 추천해가 주가 빠져봐봐. 다 나가시겠지. 그러니 오로지 칠봉이가 사 년여 시간 동안 오로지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까? 무조건 칠봉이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도 보내지 않습니다. 바빠요. 그러니 칠봉이 개인 휴대폰 번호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 가능한 링크를 바로바로 보내드립니다. 이제 십일월 달 월봉이 또다시 터질 폭등이 나올 종목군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지금도 적기야. 그러니 마찬가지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 마찬가지로 시월 흐름을 보세요. 로봇 반도체 먹여드려, 로봇 먹여드려, 전력설비 먹여드려 아주 순서대로 폭등을 안겨드렸잖아. 칠봉다리 도끼 꺼내야지. 칠봉이가 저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그러니 로봇 그리고 반도체, 전력설비 그리고 조선까지도 아주 완벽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시월 이십일일 삼성중공업 딱 추천드렸잖아. 그랬던 삼성중공업이 어떻게 됐습니까? 마찬가지로 일봉상 차트를 보시면 시월 이십일일 딱 추천드렸을 때가 언제야? 바로 요날 아니야. 요날이잖아. 요날. 시월 이십일일 삼성중공업 주가가 쭉쭉 올라가요. 이러다 선을 딱 그어요. 그러면서 딱 올라가다가 빼꼼질 빼꼼질하다가 이 박스권에서 완벽한 타점을 딱 잡아드리니까 어떻습니까? 바로 장대 한번 뽑으면서 이십칠일 월요일날 이십 퍼센트 넘는 상승에 마찬가지로 쭉쭉 또 올라가는 시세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아주 완벽하잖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렇게 완벽한 시장을 정조준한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아니잖아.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제 계속 로봇과 반도체, 전력설비, 조선까지도 한치의 오차도 없이 만들어드렸고, 이에 따라서 시월 이십삼일에도 로봇 반도체, 전력설비, 조선기자재 이 차 상승에 대한 얘기를 드렸지요. 마스가 최종 합의되면서 의미 있는 이 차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시월 이십삼일 말씀을 드렸고, 마찬가지로 오늘 에이펙에서 이런 완벽한 협상이 타결이 되었고, 칠봉이가 시월 달에도 반도체 수출 급증했습니다. 조선 선박 수출 급증했습니다. 자동차 수출은 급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걸 보셔라. 현대차가 하지만 이제 관세 수혜주로서 오랜 기간 동안 추세가 좋았던 현대차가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골머리를 앉으면서 지지가 딱 끝났고 상방으로 돌리면서 이 매물대 소화가 됐어요. 그러면서 의미 있는 상승이 요렇게 도출이 됐어요. 그러면 이렇게 주가라는 것이 이 박스권을 딱 돌파하고 이 저항대를 딱 돌파하고 삼 차 저항대 돌파하고 사 차 저항대 돌파하고 계속해서 추세를 따라 이렇게 완벽한 폭등이 오는 거야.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주봉상 차트를 보세요. 이 저점을 높여주고 이 매물대 딱 소화가 되면서 삼각수렴 나타난 뒤에 이 전고점이 마찬가지로 지지로 변환이 되면서 쭉쭉 올라가는 이런 완벽한 시세가 도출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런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칠봉이가 구월 오일날 딱 추천을 드려요. 이십칠만 사천오백 원에. 그런 때가 언제야? 바로 구월 오일 요날 아닙니까? 올라갔던 쌍고를 딱 그려주고 빠졌다 지지해주고 상방으로 올리면서 이 전고점 뚫어버리는 맥점에 추천해드리니까 이 완벽한 시세까지도 안겨가시는 거고, 구월 삼일로 또 추천드리는 거고, 마찬가지로 이런 추세에서도 삼성전자도 똑같이 어떻습니까? 강한 추세로 올라갔던 종목이 빠졌어. 지지가 끝났어. 상방으로 올리면서 첫 번째 매물대 소화, 두 번째 매물대 소화하면서 계속 내리 폭주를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제 이러한 차례가 바로 어떠한 종목이라고? 현대차라고. 현대차가 이제 막 추세를 변환하고 일 차적인 매물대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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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 구간을 뚫어버리면서 이 시세가 도출이 되었어. 완벽한 지금이 타점인 거야. 그러니 현대차 쓸어 담으셔도 됩니다. 현대차. 그러니 칠봉이가 이런 종목 상상 초월한다. 현대차가 이것이 지금 사라. 이렇게 명확하게 말씀드리는 거니 무조건 칠봉이랑 함께라면 행복한 투자되는 우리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숫자로 삼만 딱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명확한 우리 구독자가 증명이 되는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칠봉이가 끝까지 케어까지 해드리면서 완벽한 폭등까지도 안겨드릴 겁니다. 아셨지요? 그러니 무조건 칠봉이가 시월 이십구일 날 시월 이십구일 현대차 인생, 인생을 걸고 쓸어 담아라. 무조건 폭등 내일 장대 양봉 뜹니다. 아셨지요? 신들린 예언을 땅땅 공개해 드립니다. 마찬가지로 그러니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 마찬가지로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지요? 감사합니다.